안녕하세요. 포켓몬 트레이너 여러분, 백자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에 어울리는 포켓몬 러브로스 영물폼 레이드 공략을 준비했습니다. 네, 포켓몬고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녀석이라 기대가 아주 큰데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아직 첫 출시 전이라 이 스킬이나 데이터가 완전히 확정은 아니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실제 등장 시에 일부 내용이 변경될 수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데이터 바탕으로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정보입니다. 팔 세대 포켓몬으로 도감번호는 구백오 번 애증 포켓몬입니다. 바다를 건너 날아와 혹독한 겨울의 끝을 알린다. 네, 자애로움이 히스이 땅에서 새로운 생명을 싹 틔우게 했다는 전승이 있다라는 설정을 갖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첫 러브로스 영물폼 레이드에서는 이 이로치는 구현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감 등록과 고개체 노리시는 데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러브로스 영물폼의 스펙입니다. 먼저 이 타입은 비행과 페어리 타입이고요. 종족치는 공격 이백오십, 방어 이백일, 체력 백칠십구입니다. 이 화신폼에 비해 공격력은 살짝 낮아졌지만 방어력이 올라가서 내구성은 더 조-, 좋아졌습니다. 네, 약점은 강철과 전기, 독, 바위, 얼음 타입 무려 다섯 개가 되고요. 요 타입들로 공략 덱을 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반대로 러브로스가 버티는 방어 상성입니다. 이 아쿠아 풀 타입에는 반감으로 받아내고요. 특히 이 벌레, 격투, 땅, 드래곤 무려 네 가지 타입을 이중 반감으로 받아냅니다. 약점이 다섯 개 타입으로 많지만 이중 반감도 네 개, 반감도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방어 상성이 상당히 극단적이고 특이한 편입니다. 네, 다음은 완벽한 러브로스 영물폼을 잡는 백 개체 정보입니다. 네, 레이드 종료 시 천구백삼십오 씨피가 나왔으면 백 개체입니다. 날씨 부스트를 받았다면 이천사백이십 씨피가 백 씨피입니다. 오십 레벨 풀강화 했을 때는 최대 삼천팔백삼십 씨피까지 올라갑니다. 네, 다음은 러브로스 영물폼의 스킬입니다. 일반 스킬로는 페어리 타입의 요정의 바람, 에스퍼 타입의 신통력, 고스트 타입의 놀래키기를 배우고요. 아쉽게도 비행 평타는 없습니다. 네, 스페셜 스킬로는 비행 타입의 공중날기, 페어리 타입의 문포스, 땅 타입의 대지의 힘, 그리고 불꽃 타입 매지컬 플레임을 사용합니다.
네, 다음은 러브로스 영물폼 공략을 위한 추천 타입과 주의사항입니다. 네, 약점인 강철, 전기, 그리고 독, 바위, 얼음 타입 포켓몬을 쓰시면 되는데요. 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러브로스가 땅 타입 기술 대지의 힘을 쓸 경우에는 이 얼음 타입을 제외한 전기, 바위, 독, 강철 이 네 가지 딜러들이 모두 역으로 찌-, 약점을 찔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불꽃 기술인 매지컬 플레임을 또 사용할 경우에는 강철과 얼음을 또 역으로 찌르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또 일반 기술의 에스퍼 타입의 신통력은 또 독 타입을 찌르기 때문에 이 약점을 찌르러 갔다가 보스 스킬에 이 파티가 순식간에 전멸할 수 있으니까 보스 스킬을 꼭 확인해 주시고 회피를 해주시던지 덱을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러브로스 영물폼의 핵심 요약 네 가지입니다. 네, 화신폼보다 공격은 낮고요. 내구는 높은 타입이라 이 레이드보다는 배틀에 더 적합해 보입니다. 네, 레이드 사용 시에 비행 타입 일반 기술이 없기 때문에 이 페어리 타입 딜러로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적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어 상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네, 그리고 이 기술폭이 보시다시피 넓기 때문에 여기 배틀에서 활용도가 더 높아 보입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대지의 힘은 얼음 타입 제외하고 네 가지 약점을 모두 역카운터 칠 수 있는 공격이니까요. 레이드 시에 각별하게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공략 참고하셔서 첫 등장하는 러브로스 영물폼 꼭 잡으시길 바라고요. 예, 이 다시 한번 스킬이 또 변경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만약에 제가 소규모 변경이면은 댓글에 따로 남기고요. 많이 변경이 되면은 추후에 예, 최종본으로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